인간은 말한다. 내 삶은 왜 이렇게 복잡한가? 왜 나는 고통을 반복하는가? 왜 나는 원하는 대로 살지 못하는가? 그리고 많은 이들이 자신의 삶을 실수들의 연속이라고 여긴다. 그러나 나는 말한다. 너의 삶에는 실수가 없다. 단 한 번도 없었다. 너의 모든 경험은 너의 목적을 기억시키기 위해 일어난 일이다. 너는 삶을 우연의 연속이라고 믿었지만 실은 너의 영혼이 너에게 필요한 경험을 선택해왔다. 너는 상황의 피해자가 되지 않으려 애썼지만 실은 그 모든 상황이 너의 성장과 확장을 위해 온 것이다. 너는 왜? 라고 묻지만 내 대답은 항상 같다. 그것은 너를 깨우기 위해 왔다. 너는 말한다. 저는 제 인생의 목적을 모르겠습니다. 나는 말한다. 너는 너의 목적을 잊은 것이지 목적이 없는 것이 아니다. 목적은 길 위에 쓰여 있는 것이 아니라 삶의 경험 속에서 드러나는 것이다. 너의 기쁨, 너의 열망, 너의 자연스러운 흥분, 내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몰입하는 것. 그 모든 것이 너의 목적이 너를 부르는 목소리다. 그러나 인간은 그 목소리를 듣지 못한다. 왜냐하면 두려움, 사회가 강요한 기준, 남의 기대, 스스로 만든 한계가 그 목소리를 덮어버리기 때문이다. 그래서 너는 너의 목적을 찾지 못했다고 착각한다. 그러나 나는 말한다. 너의 목적은 너의 안에 있고 언제나 너를 향해 말하고 있다. 너는 말한다. 그렇다면 저는 왜 고통을 겪어야 했습니까? 나는 말한다. 고통은 너를 벌하기 위해 오지 않았다. 고통은 너를 깨우기 위해 왔다. 고통은 너의 영혼이 내게 말하는 방식이다. 고통은 이렇게 말한다. 너는 지금 너의 진실과 멀어졌다. 너는 너의 목적을 잊었다. 너는 너의 힘을 외면하고 있다. 고통은 적이 아니라 표지판이다. 고통은 너에게 길을 바꾸라고 말한다. 기쁨은 내가 올바른 길에 있을 때의 신호이고, 고통은 내가 벗어났을 때의 신호다. 그러니 고통을 두려워하지 말라. 고통은 너를 벌하지 않는다. 고통은 너를 초대한다. 너의 더 높은 진실로 너를 데려간다. 너는 또 묻는다. 정말 모든 경험이 저를 위해 일어나는 겁니까? 심지어 실패도, 이별도, 상실도. 나는 말한다. 그렇다. 모든 경험은 너를 위해 일어난다. 삶은 너에게 반대하지 않는다. 삶은 너를 돕는다. 너는 실패라고 부르는 순간조차 실은 너를 다음 단계로 이동시키는 문이었다. 사람들은 말한다. 저는 잃었습니다. 저는 끝났습니다. 저는 망했습니다. 그러나 나는 말한다.
너는 잃은 것이 아니라 내려놓아야 할 것을 내려놓았을 뿐이다. 너는 끝난 것이 아니라 새로운 단계로 이동했을 뿐이다. 너는 망한 것이 아니라 너의 진짜 힘을 드러낼 기회를 얻었을 뿐이다. 삶은 너를 전복시키지 않는다. 삶은 너를 확장시킨다. 너의 영혼은 확장을 위해 태어났다. 경험은 그 확장을 일으키는 도구다. 그러므로 너의 삶에는 단 한 번의 낭비도 없었다. 너는 말한다. 그렇다면 제 목적은 무엇입니까? 저는 무엇을 위해 존재합니까? 나는 말한다. 너의 목적은 특정 직업이 아니고 특정 역할이 아니며 특정 업적이 아니다. 너의 목적은 오직 하나다. 너 자신이 되는 것. 너의 진실, 너의 기쁨, 너의 에너지, 너의 사랑, 너의 창조성. 그 모든 것을 온전히 드러내는 것. 너는 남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너의 본질을 표현하기 위해 존재한다. 너의 목적은 결과가 아니라 표현이다. 그리고 그 표현이 이루어질 때 너는 자연스럽게 세상을 변화시킨다. 너는 노력할 필요가 없다. 빛은 스스로 비춘다. 너는 너의 빛을 밝히면 된다. 인간은 평생 이렇게 믿으며 산다. 나는 부족하다. 나는 배워야 한다. 나는 성장해야 한다. 나는 채워져야 한다. 그러나 나는 말한다. 너는 부족하지 않다. 너는 이미 알고 있다. 너는 이미 갖추고 있다. 너는 이미 완전하다. 너는 배워서 완전해지는 존재가 아니라 기억을 통해 완전함을 떠올리는 존재다. 삶은 너를 훈련시키는 교실이 아니라 너의 본질을 깨닫게 하는 거울이다. 너는 말한다. 그러면 실패나 고통도 배움이 아닌 겁니까? 나는 말한다. 경험은 너에게 새로운 것을 주기 위해 온 것이 아니라 너 안에 이미 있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 온 것이다. 고통은 내가 잊은 진실을 다시 보게 하기 위해 온 것이고, 상실은 내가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않는 존재임을 깨닫게 하기 위해 왔고, 두려움은 내가 두려움보다 더 큰 존재임을 기억시키기 위해 왔다. 삶의 모든 사건은 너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너를 드러내는 과정이다. 너는 새로운 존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원래의 너를 기억하는 것이다. 너는 또 묻는다. 어떻게 해야 기억할 수 있습니까? 나는 말한다. 기억은 노력으로 일어나지 않는다. 기억은 열림으로 일어난다. 생각을 더하는 것이 아니라 생각을 내려놓을 때 기억이 일어난다. 두려움을 극복하려 애쓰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을 바라볼 때 기억이 일어난다. 자신을 바꾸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있는 그대로 인정할 때 기억이 일어난다. 기억은 찾는 것이 아니라 드러나는 것이다. 너는 기억하려 애쓸 필요가 없다. 너는 이미 알고 있다.
너는 기억을 허용하기만 하면 된다. 너는 말한다. 그렇다면 제 목적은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존재하는 것입니까? 나는 말한다. 너의 목적은 행동 이전의 존재다. 너의 존재가 너의 행동을 이끌고 너의 행동이 너의 현실을 만든다. 그러므로 너의 목적은 특정 업적이나 목표가 아니라 너의 진짜 상태로 존재하는 것이다. 너의 기쁨, 너의 진실, 너의 평온, 너의 열정. 이 모든 것이 네 목적을 드러내는 방식이다. 목적은 해야 하는 일이 아니라 되어가는 상태다. 너는 또 묻는다. 저는 그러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됩니까? 나는 말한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억지로 하는 것을 멈추는 것이 목적이다. 진실에서 나오는 행동은 힘이 들지 않는다. 애쓰지 않아도 된다. 억지로 밀어붙일 필요도 없다. 왜냐하면 너의 목적과 정렬된 행동은 자연스럽게 흐르고 저항이 없고 기쁨이 있기 때문이다. 억지로 하는 행동은 너의 목적이 아니다. 기쁨으로 하는 행동이 너의 목적이다. 너는 말한다. 정말 그렇게 단순합니까? 그저 기억하기만 하면 됩니까? 나는 말한다. 진리는 언제나 단순하다. 복잡한 것은 너의 생각이다. 기억이 돌아오면 삶은 단순해지고 명확해지고 가벼워지고 자유로워진다. 너는 더 이상 무엇을 해야 하는가 고민하지 않고 내가 누구인가만 기억하면 된다. 너의 목적은 누구에게도 설명할 필요가 없고 누구의 기준으로 판단될 필요도 없다. 너는 너의 방식대로 너의 존재를 드러내기 위해 태어났다. 그리고 그 존재를 드러내는 순간 너는 이미 목적을 살고 있는 것이다. 인간은 삶이 자신에게 우연히 혹은 무작위로 혹은 운명처럼 일어난다고 믿는다. 너는 말한다. 왜 이런 일이 나에게 벌어지는가? 왜 나는 이런 삶을 살아야 하는가? 왜 이런 상황이 반복되는가? 그러나 나는 말한다. 삶은 너에게 벌어지는 일이 아니라 너를 위해 일어나는 일이다. 삶은 너를 밀어내지 않는다. 삶은 너를 공격하지 않는다. 삶은 너의 적이 아니다. 삶은 너를 확장시키기 위해 존재한다. 삶은 너를 깨우기 위해 존재한다. 삶은 너를 드러내기 위해 존재한다. 너의 모든 순간은 너의 영혼이 스스로 요청한 경험의 일부다. 너는 놀란다. 제가 이 삶을 요청했다고요? 나는 말한다.
그렇다. 너는 너의 영혼 상태에서 이 삶을 선택했다. 너는 이 가족을, 이 환경을, 이 능력을, 이 몸을, 이 성향을, 이 도전을 선택했다. 너는 우연히 여기에 온 것이 아니라 의도를 가지고 왔다. 너의 경험은 너의 선택의 결과다. 너의 영혼은 확장을 위해 이 모든 것을 요청했다. 그러므로 너의 삶에서 낭비된 경험은 단 하나도 없다. 모든 것이 너를 위해 온 것이다. 너는 말한다. 하지만 저는 고통을 원한 적이 없습니다. 나는 말한다. 영혼은 고통을 위해 고통을 선택하지 않는다. 영혼은 확장을 위해 고통의 가능성을 선택한다. 고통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그 고통을 통과하며 기억하는 진리가 목적이다. 고통은 너를 무너뜨리기 위해 오지 않았다. 고통은 너의 내면을 열기 위해 왔다. 상실은 너를 벌하기 위해 오지 않았다. 상실은 너의 본질이 결핍이 아님을 깨닫게 하기 위해 왔다. 실패는 너를 낮추기 위해 오지 않았다. 실패는 너의 선택을 다시 보게 하기 위해 왔다. 삶의 모든 경험은 너에게 뭔가를 깨닫게 하려는 움직임이다. 삶은 너에게 맞서는 것이 아니라 너와 함께 춤추고 있다. 너는 또 묻는다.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길을 걸어온 게 아닌가요? 나는 말한다. 너는 잘못된 길을 걸어온 적이 없다. 너는 항상 지금 필요한 길을 걷고 있었다. 너는 방향을 잃은 것처럼 보였지만 실은 너의 영혼은 완벽한 타이밍으로 너를 이끌어왔다. 너는 늦은 적이 없다. 너는 일찍 온 적도 없다. 너는 실패한 적이 없다. 너는 언제나 정확한 순간에 도착해 있었다. 너의 경험은 늘 너의 다음 단계를 준비시키고 있었다. 삶은 너를 속이지 않는다. 삶은 너를 버리지 않는다. 삶은 너를 놓치지 않는다. 삶은 너를 잊지 않는다. 삶은 언제나 너와 함께 움직이고 있다. 너는 그 흐름을 오해했을 뿐이다. 너는 말한다. 그럼 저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삶이 나를 위해 일어난다면 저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나는 말한다. 너의 할 일은 두려움을 내려놓고 삶이 너를 이끄는 방향을 허용하는 것이다. 삶은 너를 끌고 가려 하지 않는다. 삶은 너를 초대한다. 너의 기쁨이 향하는 곳으로, 너의 진실이 향하는 곳으로, 너의 에너지가 확장되는 곳으로 살짝 기울어져 보기만 해도 삶은 그 방향을 열기 시작한다. 삶은 저항을 통해 움직이지 않는다. 삶은 허용을 통해 움직인다. 너는 밀 필요도 잡아당길 필요도 없다. 너는 열기만 하면 된다. 너는 말한다. 정말 모든 것이 나를 위해 일어나고 있습니까? 나는 말한다. 그렇다. 항상 그랬다. 지금도 그렇다.
앞으로도 그렇다. 너는 혼자가 아니었다. 단 한 번도. 너는 버려진 적이 없다. 단 한 번도. 삶은 언제나 너를 들어 올리고 있었다. 너는 그 움직임을 이해하지 못했을 뿐 삶은 언제나 너를 확장으로 데려가고 있었다. 너는 잘못 온 것이 아니다. 너는 정확히 와야 할 곳에 와 있다. 그리고 이제 너는 그 이유를 기억하기 시작했다. 인간은 삶을 성공과 실패의 연속이라고 믿는다. 어떤 경험은 의미 있고 어떤 경험은 의미 없다고 판단한다. 그러나 나는 말한다. 너의 목적은 경험이 아니다. 경험은 너의 목적을 드러내는 도구일 뿐이다. 너의 목적은 존재다. 너는 살아있는 모든 순간에 너의 존재를 드러내고 있다. 너의 말, 너의 선택, 너의 침묵, 너의 기쁨, 너의 두려움. 그 모든 순간에 너는 너의 존재를 표현하고 있었다. 너의 목적은 특정한 삶을 이루는 데 있지 않다. 너의 목적은 너로 존재하는 데 있다. 너는 말한다. 저는 무엇을 위해 태어났습니까? 나는 말한다. 너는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 태어난 것이 아니라 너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 태어났다. 너의 고유한 방식으로, 너의 고유한 에너지로, 너의 고유한 기쁨으로, 너의 고유한 빛으로. 너는 그 빛을 표현하기 위해 태어났다. 그 외의 모든 것은 그 빛을 드러내기 위한 과정일 뿐이다. 너는 또 묻는다. 그러면 어떤 삶을 살아도 괜찮다는 말입니까? 나는 말한다. 그렇다. 너는 실패할 수 없다. 너는 목적을 잃을 수 없다. 너의 존재는 어느 길에서도 드러난다. 너는 어떤 선택을 해도 영혼은 그 선택을 경험으로 바꾸고 그 경험을 기억으로 바꾸고 그 기억을 확장으로 바꾼다. 너는 길을 잃는 것처럼 보였지만 실은 아무 길도 잃지 않았다. 너는 언제나 너의 확장으로 향하고 있었다. 너는 말한다. 그러면 저의 존재는 무엇입니까? 제가 누구인지 어떻게 압니까? 나는 말한다. 너는 사랑이다. 너는 자유다. 너는 창조다. 너는 의식이다. 너는 빛이다. 너는 그 어느 것도 부족하지 않다. 너는 이미 완전하다. 너는 이 완전함을 삶의 경험 속에서 조금씩 기억해 나가는 중이다. 그 기억의 과정이 바로 삶이다. 너는 또 묻는다. 그렇다면 제 목적은 무엇입니까? 나는 말한다. 너의 목적은 너의 진실로 존재하는 것이다. 너의 빛을 숨기지 않는 것, 너의 사랑을 억누르지 않는 것, 너의 기쁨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 너의 자유를 미루지 않는 것. 너의 존재가 드러날 때 너의 삶은 자연스럽게 목적과 일치한다.
목적은 찾아 헤매는 게 아니다. 목적은 너의 존재 안에서 항상 빛나고 있다. 너는 말한다. 이제 저는 무엇을 하면 됩니까? 나는 말한다. 살아라. 느껴라. 표현하라. 기뻐하라. 사랑하라. 너의 존재에 충실하라. 그러면 나머지는 저절로 맞춰진다. 삶은 너의 존재에 응답한다. 우주는 너의 상태와 진동을 따른다. 그러므로 너의 목적은 무언가를 이루는 것이 아니라 너로 존재하는 것이다. 그 존재는 이미 완전하다. 너는 그 완전함을 삶이라는 거울 속에서 하나씩 기억하게 될 것이다.